이소룡이 떠오르는 복장을 한 금발 킬러의 복수극을 그린 영화 킬빌. 이 영화가 이소룡의 배우 인생을 그렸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이소룡에 대한 존경으로 킬빌의 주인공이 오토바이를 타는 것 역시 똑같았는데 노란 트레이닝복을 입은 이소룡이 나오는 영화 사망유희. 이 영화를 찍다가 이소룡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소룡에 대한 존경이 끝나지 않은 큐 감독은 킬빌에 이소룡에 대한 오마주를 잔뜩잔뜩 넣었는데요. 죽음의 88인회를 보면 모두 검은 가면과 검은 양복을 입고 있습니다. 이는 1960년대 TV 시리즈 그린 호넷에서 케이토 역을 했던 이소룡과 같은 모습인데요. 사망유희 속 이소룡의 노란 트레이닝복을 입은 우마 서먼이 그린 호넷 시절 이소룡의 검은 가면과 검은 양복을 입은 자들과 대결을 하는 거죠. 당시 케이토 역의 이소룡은 그린 호넷에서 비중도 높지 않았고 동양인이라는 이유로 인종차별도 당하던 시기였습니다. 이소룡에게 좋은 기억일 수는 없겠죠? 이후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고 사망유희를 마지막으로 세상을 떠나면서 이소룡의 상징은 쌍절곤과 노란 트레이닝복으로 기억되게 됩니다. 때문에 가장 유명했을 때의 이소룡이 액션 배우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을 그린호넷의 케이토와 결투를 해서 이기는 스토리를 만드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또 킬빌, 빌을 죽여라의 빌 역을 한 배우 데이비드 캐러딘은 이소룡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습니다.
Looked dead, didn't I? Well, I wasn't. But it wasn't from lack of trying, I can tell you that. Actually, Bill's last bullet put me in a coma. A coma I was to lie in for 4 years. When I woke up, I went on what the movie advertisements refer to as a roaring rampage of revenge.
이런 설정을 두고 주인공이 빌을 오지심장 파열술로 죽이게 되는데 이소룡의 한을 조금이라도 풀어주고 싶은 큐 감독의 뜻이 아닐까요? 이런 큐 감독의 영화를 보면 늘 따라다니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오마주! 오마주는 프랑스어로 존경이라는 뜻인데 자신이 재밌게 본 영화에 대한 존경심으로 캐릭터나 장면, 스토리 등을 각색해 자신의 영화에 녹여냈다 합니다. 비디오 가게 파트타임으로 일했던 큐 감독은 60, 80년대 홍콩, 일본의 액션 영화와 잘 알려지지 않은 유럽 영화에 빠지게 됩니다. 특히 오늘만 기다렸다, 내 누구누구의 원수! 라는 대사가 나올 법한 복수 영화를 꽤나 좋아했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껏 만들어진 모든 영화들을 훔치는 것, 훌륭한 예술가는 오마주하지 않고 훔친다 는 말을 남겼던 큐 감독은 바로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입니다. 영화 광인 쿠엔틴 타란티노의 작품 속 오마주를 찾아볼까요? 첫 번째, 저수지의 개들. 쿠엔틴 타란티노의 데뷔작 저수지의 개들. 비슷한 옷, 비슷한 선글라스, 그러나 완전히 다른 색깔의 사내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의 이름은 화이트, 핑크, 브라운 등 파워레인저를 떠올리는 듯한 색깔 가명을 쓰죠. 다이아몬드를 터는 큰 건을 계획하지만 모든 계획이 어그러지고 급격히 조각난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바로 비밀 경찰과 그의 비하인드 스토리. 약간 신세계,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이 떠오르는 비슷한 스토리지만 홍콩 영화를 좋아했다던 타란티노는 영화 용호풍운의 범죄자로 가장한 경찰 측 스파이라는 모티브를 그대로 가져왔으며 그로 인해 무너져버리는 갱들의 이야기 구조 또한 똑같이 그렸습니다. 두 영화는 같은 결말을 맺지만 마지막 장면에서 보여지는 인물이 다르다는데 궁금하죠? 두 번째, 펄프픽션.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은 30세에 칸 영화제 대상을 받은 천재이기도 합니다. 그에게 황금 종려상을 안긴 작품이 바로 펄프픽션인데요. 유명한 우마 서먼과 존 트라볼타의 댄스 장면은 8과 2분의 1을 오마주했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인용과 제목에 걸맞는 폭력, 걸쭉한 입담, 적절하게 뽑아내는 OST, B급 감성 등 타란티노 영화의 특징들이 모두 녹아있는 영화랍니다. 세 번째, 킬빌 시리즈. 킬빌이 왜 1부와 2부로 나뉘어지게 되었는가를 말하자면 사실 킬빌 1편과 2편은 두 편의 영화로 나누어 개봉했을 뿐 한 편의 영화입니다. 만들어 놓고 보니 러닝타임이 4시간에 달해서 나누어 개봉한 것이라는 썰도 있는데 그래서 반토막 난 1편을 보고 나면 그 즉시 2편이 손꼽아 기다려지는 영화였고 2편까지 다 보아야 비로소 한 편의 완성된 이야기를 맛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비디오 가게 점원으로 시작해서 이젠 거장의 반열에 오른 정말 성공한 덕후 쿠엔틴 타란티노. 그렇게 대중성과 작품성을 모두 얻은 작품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바스터즈 거친 녀석들, 일명 쿠엔틴 입문 영화라고도 불리는데요. 제2차 세계대전이 배경인 영화이지만 역사적인 관점보다는 장르를 살려 무거움과 가벼움 사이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보여주는데요. 아주 아주 짜릿한 긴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실?
홍콩, 일본 액션 영화뿐만 아니라 서부극에도 애정이 높았던 타란티노는 스파게티 웨스턴 무비 장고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해 만들어냈습니다. 그 영화는 바로 장고 분노의 추적자. 독특하게 흑인 노예를 주인공으로 등장시키며 폭력이 아닌 흑인 노예의 복수극으로 전개가 펼쳐지는데 액션의 쾌감과 더불어 시대적 배경을 비틀어버리는 영덕 타란티노의 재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타란티노가 이번엔 60년대 말 할리우드 황금기에 대하여 그려낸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
Here I come. Anybody order fried sauerkraut?
해외 평론가들 사이에서는 세르지오 레오네와 세르지오 코르부치가 언급되며 할리우드의 황금기와 동시에 저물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면에 대한 위로를 전하는 것 같다는 평도 있었는데요. 하루 종일 비디오를 보며 많은 영감을 받았던 그에게 1960년대의 할리우드는 어떤 의미였을지, 자신의 작품 속 오마주를 통틀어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에 담아냈다는데 타란티노에게도 타란티노의 팬들에게도 의미가 남다른 작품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님들 이거 암? 지금까지 소개한 대표작 모두 so 잔인하다는 걸? 그런데도 불구하고 통쾌한 복수극을 그렸다는 걸? 알고 보면 더 재밌다는 걸? 껄껄껄.
Dingo.